안녕하세요. 소기구 필라테스 강사 한관식입니다. 어르신들과 함께 소기구 필라테스 수업을 통해 어르신들의 건강 그리고 행복이 함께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필라테스는 중국 기예와 인도 요가 여러가지 다양한 운동법을 고안해서 만든 필라테스가 만들었다 해서 필라테스라고 합니다. 몸의 유연성 또 강인함을 추구해서 몸의 조절 능력, 집중력, 그리고 더 나아가 아름다운 몸을 가꾸는 그런 운동법입니다. 소기구 필라테스라고 해서 조그만 기구를 이용해서 하는 운동법이라고 해서요. 여러 가지 기구가 있지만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 하는 그런 기구는 두 가지로 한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어떤 도구냐면 우리 세라밴드라고 해서 이렇게 탄력이 있는 밴드를 세라밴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갖고 다니기도 편안하시고 저 근처에 있는 다이소나 그런 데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운동하는 것도 좋지만 뭔가 조그만 도구를 이용해서 하면 적은 노력으로 아주 극대한 극대한 운동의 효과를 볼 수 있어서 아주 활용법 또 요긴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운동입니다. 이 도구 없이도 그냥 할 수 있는, 그냥 할 수 있어도 너무 좋은 운동인데요. 그래서 그냥 하는 운동도 함께 하면서 함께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필라테스 운동하기 위해서 우리 준비 운동이 필요한데요. 준비 운동은 우리 부상도 예방할 수 있고 우리 관절을 좀 많이 풀어놔야 기혈순환이 잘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기혈 풀기 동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을 가슴 앞에 올리시고 서로 양손을 깍지를 끼세요. 깍지를 끼시고 살짝 밀어주면서 손의 리듬을 타시면서 손의 리듬감을 느끼면서 우리 손목 관절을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세라밴드를 손으로 잡기 때문에 손목 관절을 충분히 풀어주고 하셔야 또 혹시나 하는 부상을 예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리듬을 타실 때 주의사항은 어깨가 긴장되지 않게 어깨는 편안하게 편안하게 떨어뜨리면서 부드럽게 진행합니다.
나의 손목 관절, 나의 유연함도 한번 느껴보시고, 나만의 리듬감도 한번 느껴보시고, 아주 편안한 편안한 리듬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어느 정도 리듬감이 생겼다라고 됐을 때 이제 손목 관절 집중적으로 풀어줍니다. 손목을 부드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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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주세요. 마치 손 안에 조그만 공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아주 둥근 마음, 둥근 마음, 부드러운 마음을 계속 키워나가십니다. 자, 어느 정도 손목 돌리신 다음에 이제 반대 방향으로 한번 해보세요. 네, 한쪽 방향은 잘 되는데 반대쪽으로 잘 안 되시는 그런 경향이 많은데요. 그래서 우리 몸은 한쪽으로만 써서 우리 쏠림 현상으로 몸이 안 좋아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건강하시려면 네, 양쪽으로 다 잘 되면 균형이 이루어진다라고 합니다. 자, 가볍게 손목 털어주시고, 자, 부드럽게 손끝, 네, 손바닥, 손등, 네, 손목에 집중하시면서 툭툭툭툭. 네, 편안하게 무릎에다 얹어 놓으시고, 자, 가슴 깊게 들어 마셨다가 후후 내쉬고, 다시 한번요. 깊게 들어 마셨다가 후후 내쉬고, 자, 한 번 더 깊게 들어 마셨다가 후후 내쉬고. 자, 이제 세라밴드가 없을 때는 자, 편안하게 편안하게 그냥 수건 같은 거를 잡고 하셔도 좋아요. 자, 수건을 편안하게 들었다 생각하시고, 자, 만세 한번 해보세요. 만세. 그래서 양손이 수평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자, 그대로 조금 더 뒤로 보내시고, 자, 가슴을 앞으로 내밀면서 흉선, 가슴선을 크게 확장시켜서 나의 마음이 밝아지도록 좀 더 확장시켜 봅니다. 자, 밴드가 있으신 어르신들은 그대로 밴드의 신축성을 이용해서 그대로 어깨 돌리기. 자, 밴드가 뒤에 있을 때 뒤에 견갑골이 가까이 달라붙고 좀 더 가슴이 확장, 넓어지면서 아주 호흡기에 도움이 되십니다. 자, 그대로 숨 들어 마시면서 올리고 내쉬면서 내리고, 이 동작을 반복적으로 하실 거예요. 자, 들어 마시고 올리고 최대한 만세, 만세, 만세 하셨다가 그대로 후후 내쉬면서 내리고.
네, 뒤에 견갑골이 살짝 달라붙는 느낌. 다시 한번 들어 마시면서 올리고 살짝 멈추셨다가 내리면서 내쉬고. 이때 주의사항은 손목이 꺾이지 않게 그래서 수평을 이루게 해주세요. 자, 편안하게 편안하게 나의 양쪽 무릎 넓이에서 한번 잡으시면 아주 가장 좀 이상적인, 너무 힘드시면 살짝 살짝 더 넉넉하게 열어주시고 다시 한번 들어 마시고 만세 멈췄다가 내쉬면서 후. 네, 다시 한번 들어 마시면서 올리고 내쉬면서 내리고. 그래서 어깨 관절을 풀어주시고, 네, 웅크렸던, 네, 기죽었던 나의 마음을 확대시키면서 자신감을 키웁니다. 다시 한번 만세하셨다가 마시고 멈춰 내쉬면서 양손을 나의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여서 옆구리에 자극 주시면서 크게 다시 한번 가운데 오셨다가 마시고 내쉬면서 나의 왼쪽으로 살짝, 네, 다시 한번 가운데 가셨다가 마시고 내쉬면서 나의 오른쪽으로, 자, 밴드를 살짝 당겨서 탱탱한 기운 느낌, 그 느낌을 가지면 우리 몸의 근육이 아주 강화됩니다. 좀 더 밴드의 신축성을 느끼시면서 정면 들어 마시고 멈춰 내쉬면서 한 번 더 나의 왼쪽으로 살짝, 그리고 밴드를 살짝 당기면서 손의 긴장감도 한번 느껴보시고 다시 정면으로 하셨다가 내릴 때는 습관적으로 뒤로 내리세요. 뒤로 내려서, 네, 자, 이제 밴드를 풀어 앞으로 앞으로 옮기시고, <laughs> 네. 자, 한번 어깨 좀 쓰고 가세요. 어깨가 뭉치면 만사가 뭉친다 그래요. 그래서 어깨가 뭉치면 우리 병목 현상으로 우리 머리가 아프고 머리 쪽에 탈이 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어깨가 얼마나 굳었는지 또 한번 나름 또 점검하는 거 아시죠? 우리 가위바위보 할 때 자, 하는 동작이었는데, 자, 깍지를 껴시고, 자, 안으로 숨 들어 마시고 멈추고 내쉬면서 손이 쭉 뻗어져야 되는데, 여기까지 뿐이 안 된다. 그러면 나의 어깨가 많이 굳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이 운동을 세라밴드를 통해서 어깨 풀기 돌리기를 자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밴드가 없으신 어르신들은 수건을 이용하거나 그대로 밴드 없이 들어 올렸다가 그대로 관절 돌리면서 내쉬고, 손등이 앞으로 만세 크게 올렸다가 뒤로 돌리면서 내쉬고. 그래서 이 어깨 돌리기 동작을 많이 해야, 그죠? 우리 어깨는 폐집이라고 해요. 자, 호흡기에도 도움이 되시고 어깨가 풀립니다. 자, 이제 반대로도 한번 해볼게요. 들어 마시고 올려 멈춰 내쉬고. 자, 들어 마시고 최대한 뒷공간을 해서 손목 관절 팔꿈치를 틀어 돌려 올려 그대로 내리고. 자, 호숫가에 노젓는 느낌으로 최대한 뒤로 돌려서 최대한 올리셨다가 네, 쓸어 내리듯이 내쉬고. 그래서 어깨 관절을 많이 풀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깨 푸는 네, 그 운동법에 우리 소기구 세라밴드를 이용해서 아주 충분하게 네, 많이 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깨 한번 쭉 올려서 자라목 한번 내보실까요? 이렇게 다시 한번 쭉 올렸다가 하나 둘 셋 하면 덜썩 떨어뜨리세요. 다시 한번, 자, 어깨와 귀 가까워지게 하셨다가 둘 둘 셋 덜썩. 자, 한 번 더 쭉 올리시고 좀 더 자라목 되셨다가 하나 둘 셋 덜썩. 아이고 시원하죠? <laughs> 자, 어깨 으쓱으쓱. 자, 이제 자라목 한번 대시고 손도 살짝 올리셔서요. 네, 목을 누르는 느낌으로 해서요. 편안하게 목을 한번 돌려주세요. 너무 강하지 않게 목의 근육을 느끼시면서 둘. 좀 아프신 어르신들은 입을 살짝 벌려서 뇌압이 높아지지 않도록 입을 살짝 여시면서, 자, 반원 들어 마시고 돌리고 반원 돌리면서 내쉬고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편안하시게. 자, 이제 반대 방향으로 숨 들어 마시고 반원 내쉬면서 반원. 들숨과 날숨을 통해 부드럽게 천천히 돌리시면서 목을 풀어주실 거예요. 후. 그래서 목에서 네, 과긴장이 되면 머리 쪽으로 기운이 안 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뭔가 좀 <laughs> 네, 머릿속에 복잡한 일이 생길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가장 가장 어깨가 으쓱으쓱. 그래서 요가 하실 때는, 또 필라테스 하실 때는 어떻게 해요? 즐겁게 즐겁게 신나게 신나게 운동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 폼 롤러라는 거예요. 이렇게 아주 동그란 동그란 기구인데, 그래서 우리 폼 롤러와 이렇게 폼 롤러와 네, 뭐 큰 거 작은 거 있는데 적당한 크기와 이 폼 롤러와 또 이런 세라밴드, 이것도 색깔별로 노란 거, 빨간 거, 파란 거 있는데요. 한번 당겨 보시고 하시는데, 이렇게 포장되어 있을 때는 노란 색깔이 가장 좀 쉬운, 네, 잘 늘어나는 그런 밴드예요. 그래서 어르신들은, 처음 하시는 어르신들은 이런 노란색으로 하시기를 네, 추천합니다. 자, 소기구 필라테스라는 그 과목이 좀 생소하실 거예요. 그래서 요가는 많이 들어보셨지만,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필라테스는 중국의 기예, 그리고 인도의 요가, 여러 가지 좋은 운동법을 모아서 하나의 좋게 구상한 운동법이다 라고 해서 자랑스럽게 나 필라테스 운동한다 라고 우리 지인분들이나 자녀분들한테 또 광고도 하시고 자랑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 매번 영상을 통해 내 건강은 내가 챙긴다, 그런 마음으로 아주 열심히 하셔서 건강 잘 유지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그럼 오늘 첫 수업은 이상으로 마치고 다음 수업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